다시 유행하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바이러스의 감염 원리는 무엇이고 어떻게 대응해야 하나?
코로나 바이러스, 바이러스 감염 원리, 바이러스 감염 대응.
유행이 끝난 줄 알았던 코로나십구가 최근 들어 다시 전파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사라지지 않고 변이를 거듭하고 있는데 치명률이 낮아졌을 뿐 전파력도 여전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신규 입원 환자는 이십사 년 칠월 첫째 주 구십일 명에서 칠월 넷째 주 사백육십오 명으로 사 주간 약 다섯 배 증가했고 유월 넷째 주 칠 점 사 퍼센트였던 바이러스 검출률은 칠월 셋째 주 이십사 점 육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이번 재유행은 Omicron 계열의 변이 바이러스인 케이피쓰리가 주도하고 있고 케이피쓰리에 걸렸을 때 나타나는 주요 증상은 기존에 알려진 코로나십구 증상과 비슷한데 보통 삼십칠 점 오 도 이상의 발열과 콧물, 기침, 오한, 식은땀, 두통, 근육통 등으로 나타납니다. 마스크 착용, 사회적 거리두기, 손 씻기 등 방역 수칙들이 완화되면서 여름철 에어컨 가동으로 환기하지 않고 실내 활동이 증가하는 계절적 특성도 영향을 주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감염자들이 단순 감기나 냉방병으로 알고 가볍게 넘기는 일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로 인해 감염 전파가 빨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는 무엇이고 어떻게 전파되는지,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는 확률을 줄이기 위해 환기와 공기청정기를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인지에 대해 상세히 알아보려 합니다. COVID 십구 바이러스는 직경 백 나노미터, 영 점 일 마이크로미터 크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보통 침방울에 포함되고 대화나 재채기 과정에서 공기 중에 배출됩니다. 바이러스를 포함한 침방울은 상대방에게 그대로 전달되는 것이 아닙니다. 바이러스를 포함한 비말은 침방울의 일부가 증발한 후 이동합니다. 머리카락 굵기보다 직경이 큰 비말은 직접 다른 사람의 호흡기로 들어가기 전에 포물선을 그리면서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떨어진 비말은 실내 상대 습도 조건에서 증발합니다. 침 속에 불순물과 바이러스가 섞여 있는 고체 형태로 변화합니다. 대화나 재채기를 하는 과정에서 비말은 공기 중으로 튀어나갑니다. 비말은 사방으로 전달되어 바닥에 떨어지거나 사람에게 직접 부착되기도 합니다. 바이러스에 오염된 손으로 얼굴이나 눈, 코, 입 등을 만지면 바이러스에 감염될 확률이 증가합니다.
머리카락 굵기보다 큰 비말은 대화와 재채기로 인해 공기 중에 배출되어 바닥에 떨어질 때까지 액체인 침방울 상태로 존재합니다. 큰 침방울은 빨리, 작은 침방울은 느리게 떨어집니다. 성인 남자의 평균 호흡기 높이인 일 점 오 미터에서 직경 백 마이크로미터인 비말은 약 육 초, 직경 오십 마이크로미터 비말은 이십 초 내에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머리카락 직경의 사분의 일에서 오분의 일인 직경 이십 마이크로미터인 미세한 침방울도 이 분 이십 초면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침방울이 머리카락 굵기에 비해 아주 작으면 실내 상대 습도 조건에서 침방울의 물 성분은 공기 중에서 순간적으로 모두 증발합니다. 이때 비말의 물 성분이 모두 증발하고 남은 바이러스가 섞여 있는 고형 입자를 비말핵이라고 부릅니다. 보통 직경 오 마이크로미터보다 작은 비말핵은 공기 중에 오랫동안 떠다니며 감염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바이러스는 공기 중에 홀로 떠다니지 않습니다. 보통 사람의 침방울로 전파되기 때문에 비말이나 비말핵의 형태로 공기 중에 배출되어 다른 사람에게 전달됩니다. 비말은 바이러스를 포함한 침방울입니다. 침방울의 물성분이 공기 중에서 모두 증발한 후 남은 바이러스가 섞인 입자가 비말핵입니다. 바이러스를 포함한 비말의 크기는 백 마이크로미터 이상이고 반면 작은 비말이 증발하여 만들어진 비말핵은 대략 오 마이크로미터보다 작습니다. 비말이나 비말핵에 섞여 있는 COVID 십구 바이러스의 크기는 직경 영 점 일 마이크로미터로 비말의 천분의 일보다 작고 비말핵 크기의 이십분의 일입니다. 바이러스가 침방울에 섞여 있는 양에 따라 비말핵 안에 포함된 바이러스도 많이 혹은 적게 분포합니다. 비말의 크기가 작으면 비말핵에는 바이러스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보균자가 실내에 계속 바이러스를 분출하면 바이러스 농도는 점점 증가합니다. 창문을 열어두면 보통 외부 공기가 유입되어 실내 공기와 섞이고 실내 공기를 바깥으로 밀어내게 됩니다. 이때 외부에서 들어온 공기는 바이러스도 바깥으로 밀어냅니다. 환기하면 실내에 쌓인 바이러스의 농도를 낮출 수 있습니다. 실내에 보균자가 존재한다면 접촉 감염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빠른 시간에 공기 중 바이러스의 농도를 낮출 수 있으므로 감염의 확률을 줄일 수 있습니다.
공기청정기에는 실내 공기 중 오염물질을 제거하기 위해 다양한 필터를 부품으로 사용합니다. 공기청정기의 집진부에는 미세먼지나 유해가스를 제거할 수 있는 필터들이 설치됩니다. 공기 중에 상대적으로 오래 떠있는 일에서 오 마이크로미터 크기의 비말핵은 필터의 관성이라는 원리에 의해 공기청정기의 헤파 필터에서 효과적으로 제거되고 일단 부착되면 필터 섬유 표면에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만약 보균자와 마주보고 대화하고 보균자의 비말에 노출되면 공기청정기가 비말을 제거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보균자가 짧은 시간 바이러스를 퍼뜨리고 다른 장소로 이동했다면 공기청정기는 공기 중 바이러스의 농도를 낮추는 데 큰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보균자가 실내에서 계속 공기로 바이러스를 퍼뜨린다면 공기청정기는 공기 중 바이러스의 농도를 낮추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실내 바이러스의 농도를 낮추는 방안으로 지속적인 환기가 가장 효과적이지만 환기 상태를 유지하기 어렵다면 공기청정기를 사용하는 것이 공기 중 바이러스의 농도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